해보겠습니다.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분이세요. 뭐든지 열심히 아주 아주 그냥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분이죠. 그러니까 뭐 연예인이나 연예인, 뭐 유명인이 됐겠지. 오, 이분은 이분은 어, 이분 스스로가 자수성가를 해가지고 가문을 일으켜 세우실 수 있는 분이세요. 둘 중 하나야. 이분이 태어남과 동시에 집안이 바로 섰거나, 아니면 태어났을 때는 그냥 뭐 평범한 가정이었다가 이분이 자수성가를 해서 집안을 일으켜 세웠거나, 가문을 아주 자수성가하고, 또 그런 것도 있어요. 주변 친구들을 엄청나게 잘 챙겨주는 분이기 때문에 리더십이 있다. 그리고 고집도 있고 화끈하다 사람이. 그리고 밝다. 매우 매우 밝다. 꼭 그룹의 리더하고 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룹의 리더가 아니더라도 하여튼 어디 가든 좀 뭐랄까 좀 우두머리 리더십을 발휘하기 때문에. 서른두 살. 자, 계속 파하고 보자고 일단 원국을. 어, 그리고 이 사람은 <laughs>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지만은 어, 아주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막 맡는 분이세요, 이분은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랑 카드 게임을 해도 뭐 돈을 뭐 따거나 하면은 거기서 오는 쾌락, 쾌락이 엄청나게 큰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일하면서 돈 버는 거, 돈 벌었을 때 거기서 오는 재미가 아주 그냥 굉장히 민감할 수 있는 분이다. 근데 대신에 이제 그만큼 민감한 것도 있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뭐 차가 막힌다, 아니면 본인이 예정했던 일이 좀 틀어진다 이러면은 스트레스를 굉장히 크게 받는 분이기도 하다는 거. 이런 분이 이제 뭐 이런 분은 진짜 투자하면 큰일 나요. 투자하면은 크게 실패할 가능성이 좀 크고, 왜냐면 한, 그 돈, 돈에 대한 그 민감도가 너무 쾌락에 가깝다 보니까 그 쾌락을 계속 찾다가 그냥 한 방, 한 방에 가버리는 리스크가 항상 존재하는 거죠. 네. 그리고 또 허새끼도 강하고 과시하는 것도 있고 괜히 스케일이 커 보이는 것도 있어요. 이런 분이. 이런 분이 운이 좋, 운때가 잘 맞으면은 이제 국제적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. 해외에서도 좀 팬이 생긴다거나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. 그치. 그리고 정인이니까. 그리고 이제 이분이 이제 뭐 어디 직장이 아닌데 취직하려면은 학벌이 좋아야 돼요. 학벌이 좋아야 되니까 공부를 좀 해야 되는 분이세요. 공부를 좀 해야지 돈과 직결된다. 그러니까 뭐 고졸 이런 거면은 뭐 어디 직장 취업하기는 어려울 수 있겠다. 고졸, 고졸 출신 연예인은 아닐 수도 있겠구나. 임정관, 편관. 괜찮네. 아, 근데 공부 잘 안 했을 것 같기도 한데. 아니야, 그래도 상관일지라도 음, 학교는 그래도 좀 잘 나왔을 가능성이 있다. 중퇴 가능성 좀 있을 수 있지만은 나름 좋은 학교 나왔을 가능성도 있어요. 자, 그리고 연애운. 연애운 한데 있을 것 같긴 한데. 근데 이런 분들이 좀 그 살짝 지몸이긴 해요. 이런 분들이 잘 싸워. 엄청 잘 싸워요. 그러니까 한번 뭐 파트너랑 한번 싸움이 나면은 대판 싸움이 나기 때문에 결혼 생활이 그 막 행복하지만은 않을 수가 있겠다. 연애도 그렇고. 이런 분들이 또 그 좀 약간 사이어인 기질이 있어서 힘들수록 성장하는 분들, 힘들수록 좋아요. 힘들수록 좀 이겨낸다. 뭐 화도 많지 이런 분들. 그리고 연애적으로 이 사람이 만약에 지금 솔로다, 여자가 있긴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결혼하게 된다 이러면은 어 그래요? 힘들수록 잘 된다고? 아 그게 또 보여진다고? 오 미니까 한 이천이십구 년 뭐 이럴 때, 이천이십구 년 그럼 대운도 이제 경인 대운으로 바뀌고 유금도 들어오고 하니까 이천이십구 년에 뭐 결혼을 하든 뭐 좀 애인이 생기든 할 것 같아요. 그쵸? 그리고 이런 분들이 독립도 빨리 하고 그러세요. 독립 어렸을 때. 그리고 집안도 좀 유복한 집안, 완전 뭐 부잣집까지는 아닐지라도 뭐 먹는 거가 또 먹는 걸로 뭐 부족했을 건 아니다. 먹고는 살았겠다. 집안도 어려서 뭐 그러니까 이런 이런 사람이 이제 뭐 어려서 가난했어요. 음, 집으로부터의 원조, 뭐 응원 이런 걸 받을 가능성도 크고 이십구 년이 굉장히 좀 기대가 된다. 이런 분은 연애적인 측면에서는. 그리고 오호. 그리고 이분은 내년 있죠. 내년. 내년 생일 지나서 그러면은 언제야? 만으로 서른세 살. 내년 유월 이후로 뭐 하나 좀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뭐 배우면은 뭐 작품이 되겠고, 뭐 가수면은 뭐 새로운 앨범 이런 게 되겠고, 굉장히 좋습니다. 서른세 살부터 아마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. 서른셋부터 거의 십 년 동안 뭔가를 하게 된다는 건데 매우 매우 긍정적이죠. 이러면은 결혼도 잘, 결혼도 가능할 것이고, 뭔가 새로운 것, 본인 일도 새롭게 새로운 프로젝트 아니면 뭐 그런 거를 갖게 될 것이다. 오, 소름 맞아요. 맞긴 뭐 맞나 보네. 그래도 아쉬운 거는 이, 이 사람이 가수인지 뭐 배우인지 그건 모르겠어. 그건 모르겠어요. 근데 맨- 굉장히 붙임성도 좋고 사람이 밝을 것이다. 서른세 살의 소름이라고? 아, 뭐, 뭐, 지금 뭐 이미 발표된 게 뭐 있나 보, 있나 보죠? 서른세 살부터 뭐가 한다는 것 자체가. 만으로 서른셋이에요. 만으로. 서른셋부터 뭔가 좀 되게 중요한 게 시작되는데 이게 십 년 동안 가요. 그런 흐름이 되게 좋아요. 그것도 뭐 좀 살짝 될 놈 될 이런 느낌. 과거를 돌이켜 봤을 때는 이천이십이 년 이때 아마 좀 대박이 터졌을 것이다. 이천이십이 년, 이 년 전이죠. 이때 좀 그 뭔가 대박이 터질 조짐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. 뭐 작년도 나쁘지 않죠. 이천이십이 년에 아마 크게 뭔가 이 사람이 시작한 뭔가가 있을 거예요. 이천이십이, 이천이십이 년에. 그래서 뭐 계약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죠. 이분은 뭐 이런, 이분은 끈기도 있고 끝까지 밀고 갈 수 있는 체력도 있고 근성도 있기 때문에 뭐 일하는 데 있어서는 뭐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. 걱정이 없다. 그리고 살짝 좀 그 집요한 면도 있어요. 집요, 집요함. 이런 분들이 한, 한 가지에 몰두해서 어, 그거를 파고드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분야에서 좀 전문가라는 이제 그런 재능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. 올해도 좋겠네. 앞으로는 이제 내년 이후로 조-, 굉장히 좋을 것이고, 연애나 결혼적인 측면은 이제 이천이십구 년이 굉장히 좋을 것이다. 이천이십구 년 결혼 가능성이 있겠죠.